대통령 후보자 이준석에 대한 검증을 지금부터 해볼까 하는데요.
네네.
이건 언론에서 지금 거의 안 다뤄지고 있습니다.
음.
이 성접대 의혹.
맞아요.
이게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째, 성접대를 받았다면 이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 거야. 그 자체로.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이건 사실 무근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음.
근데 만약에 성접대를 실제로 받았으면 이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걸 갖고 이준석은 탄압 코스프레를 한 게 된 거예요.
네.
음.
나는 아무 죄도 없는데 친윤들이 나를 쫓아냈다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실제 성접대가 있었어 봐. 그럼 탄압 코스프레가 되는 겁니다.
네.
음.
정치적으로 악용한 거예요.
네.
맞죠?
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이준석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문제 해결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가 엿볼 수 있어요.
음.
음.
구태 구태 그런 구태가 없어.
구태도 이런 구태가 없습니다. 구태도 이런 구태가 없어요.
음.
자세한 얘기 이따 하겠습니다만 위증을 교사하는 듯한 느낌도 받고요.
네.
아.
대한민국 언론을 활용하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음.
이 구태도 이런 구태가 없다 말이죠.
네.
그래서 이거는 대통령 후보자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검증 보도가 되는데
네.
예.
이거를 다루는 데가 없어.
없어. 아니 왜 이렇게 없는 거예요 진짜.
다루기도 하고
매불쇼에서 다루잖아 이제.
아, 이제
음.
아.
다뤄야죠.
예.
네. 그래서 마침 또 대한민국에 이준석 전문가가 살고 계셨습니다. 이게 좀 얼마나 아, 다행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허은아 대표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개혁신당 전 당대표
네.
네. <laughs> 아 확실하게 하시는구나.
네.
허은아입니다.
<laughs>
네, 민주당의 신입당원
어,
아.
허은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민주당원으로 지금 활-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네.
저는 이
오늘 이준석 성상납 의혹. 이거는 대선 후보자 검증입니다.
네.
이 얘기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준석이 김성진 대표에게 성상납을 받고 얼굴 마담을 해준 덕에 김성진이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는데 도움을 줬다.
네.
이게 성상납 의혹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의혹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첫째, 김성진 측의 진술이 있어.
음. 첫째 진술.
어, 성상납 했다고. 둘째, 접대 장부 나왔잖아.
맞아요.
아 장부
아,
장부.
장부
이준석 이름
아.
장부
나왔고
아.
예.
성접대 나왔잖아.
룸살롱.
아, 그리고 룸살롱까지 가는 과정이 담긴 문자
네.
문자
나왔잖아.
그렇죠.
문자, 어? 쫙 나왔잖아.
야. 그렇죠.
요게 그 장이사라는 분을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문자를 보면 장이사라고 있죠?
장의사. 네.
네.
저분이 그 이준석의 성상납을 챙긴 것처럼 보이는 분입니다.
음.
장의사.
음.
이제 장모 이사. 이 장모 이사와 이준석이 나눈 통화가 이번에 이제 이명수 기자를 통해서 공개가
아유.
어.
됐는데 그렇게 까칠하고 그렇게 당당한 이준석이 나는 청학동에
네. 음. <laughs> 공손하시던데.
주민인가 할 정도로 아주 공손하고 예의 바릅니다. 이천십구 년이야 이거는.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에 이 장모 씨하고 이준석이 통화한 녹취가 이번에 공개가 된 거야.
네.
네.
근데 이천십삼 년에 성접대가 있었으니까 한참 지났을 거 아니야.
육 년 뒤네.
어 네네.
근데 이 장모 씨가 그 뒤에 굉장히 삶이 피폐해졌나 봐.
칠 년 뒤.
네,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렇게 해준 거 지금이라도 좀 줘라.
아. 아.
뭐 그런 거 같아요.
네.
여러분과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예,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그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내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아유 <laughs> 아니 제가 예, 그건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인제 저 그 말씀 주셔 가지고 저도 그거 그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마련해서 보내주신 거 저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예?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 가족이 다 뒤지게 생겼는데.
네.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어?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좀 한번 좀 사람, 사람이 재산이라고 한 사람이잖아요. 어린 나이지만.
아이고 예, 제가 근데 제가 그런 거에 대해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보면.
예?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와.
저는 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여력 자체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
네. 아니 잘 알죠, 그거야.
예? 막말로 해서 나쁜 맘 먹 같은 짓거리 하고 하면은 내가 지금 전화도 안 해요.
예. 예.
차라리 어, 기다렸다 나중에 뭐 어, 어디다 팔아먹던지 정보 팔아먹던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흠집이라도 내, 낼 수 있는 그런 예?
음.
네거티브 하는 새끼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일절 안 한단 말이에요.
네.
아, 요게 이천십구 년 성접대가
야. 십구 년.
이천십삼 년. 십삼 년.
이천십삼 년 한참 이제 시, 시간이 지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이준석이 장모 씨를 그냥 나몰라라 한 것 같아.
아.
그냥 나몰라라 해버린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부터 진짜 영화 같습니다. 진짜 영화 같아.
아 네네.
예.
이, 이 처음 들으시나 봐 우리 허은아 대표님은. 어,
어.
처음 들으셨구나 진짜.
굉장히 그 당황해 하시네.
네.
어, 아니,
<laughs>
나, 낯설죠? 저런 목소리 들어본 적 없으시죠?
어, 아, 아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요. <laughs>
저, 저
어, 너무 이상해.
진짜 이준석인가?
수줍은 예.
이런 생각이.
저 수줍은 웃음소리 직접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
어, 저는 상상할 수 없는 목소리라서
호호호호. 아.
어,
와.
사실은 어, 이준석의 목소리를 들으면 상처받기 때문에 요즘에 저걸 듣기가 뭐했는데 매불쇼에서 듣는데
어, 너무 충격 받으셨어. 아, 아, 아 그런가요? 아,
응.
충격이네요.
어, 너무 충격 받으신 것 같아.
어, 나 지금 충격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작 아니
<laughs> 닭살되고 있어요.
약간 진짜 진짜로 힘드신가 봐.
어, 진짜 그런 것
아
어.
같은데.
그래요? 근데 이게 시작이라고요?
아, 네,
이제 이제 시작
이제
이제
아니에요?
시작이에요?
시작인데.
와. <laughs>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
네.
네.
이준석은 이제 나 몰라라 한 것 같아.
음.
그런데 진짜 영화 같은 일입니다.
지난 대선 때 이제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였고
네. 네.
네.
이준석이 당 대표였죠.
그렇죠.
음.
근데 두 사람의 갈등이 심화됩니다.
맞 네.
아, 이 재밌어. 이 갈등이 막 극심해집니다.
어.
음. 두 사람 간에.
예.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갈등이 격화될 때 공교롭게도 가세연에서 이준석의 성접대 의혹을 폭로를 해버려요.
이게 나오지.
어.
갈등 격화될 때.
어 예 네.
재밌어.
어.
어.
근데 그 폭로한 날 이준석이 아까 그 나몰라라 했던 장모 씨하고 통화를 해.
가세연이 폭로한 날.
폭로한 날 통화를 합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준석과
와. 음.
어.
장모 씨의 통화 녹취를 이번에 유튜브 정치유감이라는 곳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장모 씨 십구 년도에는 약간 나몰라라 했던 것 같고
나몰라라 했어.
음.
이 년 뒤에 근데 그게 이제 터져 나오니까 어.
터졌어. 그때는 이제 당대표야.
어.
굉장히 예전하고는 위상이 달라.
어.
어 네.
당대표 이거 치명상을 입게 생겼어. 어? 그때 장모 씨랑 통화를 합니다.
네.
이야, 그렇게 되는구나.
나 빠 아이 빨리 들려줘, 빨리.
참 인생 재밌다.
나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laughs>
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장모 씨와 이준석 대표님의 통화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그럼 쟤네가 말하는 것 중에 쟤네가 뒷받침하는 내용을 갖고 있는 게 뭐, 뭐, 뭐예요? 그러면 쟤네가 무슨 녹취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어떤 거예요?
녹취는 다른 사람들이겠죠.
예?
다른 사람들이겠죠. 제 녹취는 없어요.
장사님, 그러면 제가 지금 어, 어디 계세요 지금?
대전이죠.
대전에 사람을 하나 보내면 혹시 보, 만나볼 수 있으세요?
아, 당연하죠.
그럼 수사 기록은 뭐예요 그럼?
예? 어떤 거요?
수사 기록은 뭐라는 거예요? 수사 기록? 수사 기록 대전 지금 어쩌고 하는 거.
아, 그거를 옛날에 김성진이 구속되면서 카톡을 다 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카톡을 다 까고 김, 저하고 김철호랑 그 달려 들어갔었어요.
예. 음.
그건 아, 모르시죠?
예, 예. 예, 몰랐어요. 예.
지금 내가 그때 어려워서 우리 대표님한테 가서 얘기했잖아요.
음. 음.
어.
예, 예.
사실 기자들한테 전화 왔다고 하는 거 사실이었어요.
예, 예.
건데도 대표님은 그냥 모른 척 쌩 깠잖아요.
예, 예. 장사님, 그럼 내일 제가 사람을 한번 대전 좀 보낼게요.
예, 예, 예.
와.
와.
야, 이거 영화 같아.
야, 이준석 근데 다급하다.
어.
다급해.
그건 뭐예요?
어, 어,
대전 지금 뭐예요? 하면서 사람 하나 보낼 테니까 만나줄 수 있냐?
다급하지.
와.
그래서 사람 하나 보낸다 그랬잖아.
아휴. 네.
이준석이.
어, 그게 이제 누구냐? 김철근 당시 당대표 정무실장입니다.
아유, 정무실장.
와.
그래서 실제로 대전에 내려갑니다.
김철근이.
네, 내려가서 이런저런 뭐 약속을 주고받지 않았겠습니까?
김철근. 음.
각서 쓰지.
예, 그거는 이따가 나옵니다.
네.
예, 이런저런 뭐 약속을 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만나고 나서 몇 시간 뒤에, 그러니까 김철근이 장모 씨를 만나고 난 그 대전에서 만났고
네. 장모 씨. 음.
네.
다시 또 서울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김철근이.
음.
그러고 나서 김철근이 장모 씨에게 전화해서 다시 또 통화를 합니다.
네.
그 통화 내용 듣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그 정말 절제되게 얘기를 하신다면
네. 네.
취했네요.
그 조선일보 기자 정도 하나 붙여줄까요?
아니 그러세요. 그러면 내가 얘기를 해야지.
와,
그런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와,
아니 그러니까 언론에 내가 모든 걸 밝힌다 하면서 어?
네. 네. 네.
저 저쪽에 걸 완전히 죽여버리면 되잖아요.
와, 조선일보 기자 하나 붙여줄까요?
와,
<clears throat>
와.
와.
죽여버리면 된다. 어, 허은아 대표님 지금 막.
자, 그리고 어, 지금 충격에 빠져있는데 이게 허은아 대표랑 연결되는 겁니다.
네. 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통화 열흘 뒤에
음.
예.
김철근 실장은 칠억 투자 각서를 씁니다. 각서 올려주십시오.
열흘 뒤에 약속 증서 이동규 피부과에 이월 초순까지 칠억 원을 투자 유치하겠습니다.
열흘 뒤에. 아, 아,
음.
김철근 사인과 자기 연락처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와.
와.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허은아 대표를 쫓아낼 때 허은아 대표님이 김철근을 자르려고 했거든,
예. 네.
그러니까요.
개혁신당에서.
예.
예.
예. 그때 이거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뭘요?
이준석이 왜 저렇게까지 김철근을 감싸고
김철근.
어.
허은아를 내칠까?
어.
이해가 안 간다.
네.
뭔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을 김철근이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둘 사이에 뭐 어떤 게 있나?
뭐 이런 얘기가 그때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예, 나왔었죠.
네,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까지 이게 지금 기존에 각서는 알고 있었는데 이 통화 내용이 이렇게까지 알려진 건 아마 이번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예, 그래서 저희는 아, 왜 김철근 그때 정무실장이었죠. 정무실장은 왜 오버를 했을까?
아, 왜 오버했냐?
안 해도 될 일을 왜 했을까?
아, 어.
왜냐하면 이준석 당시 대표는 절대 아니라고 했거든.
아니라고 했죠.
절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았었는데 제가 쫓겨날 때 확실하게 뭔가 있다.
아, 그렇지.
뭔가 확실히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까지 무리해서 쫓아내진 않는다.
그리고요, 이준석 변호사가
또 있어. <laughs> 네.
네.
음, 이번.
장모 씨하고 통화한 내용이 있어요.
음.
이번 이것도 공개가 됐는데 이 장모 씨라는 사람이
예.
이준석 성접대와 관련한 증거를 다 확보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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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기가 막힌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네.
예.
여러분 좀 설거지 좀 이따 하시고 좀 그 들으세요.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대통령 후보 검증 시간입니다.
그치, 그치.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에 이준석 변호사와
네.
장모 씨와 통화한 내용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나중에 조사를 가시게 되면은 그 전에 저랑 상의하시고 그 최대한 유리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네. 네. 아니 저는 딱 이 말만 할 겁니다, 변호사님.
네. 네.
정확하게 그 뭐 예측할 수 있는 그, 그 문답식으로 좀 예상 답안지 지금 주시려고 하는 건데 그 예상 답안지로 얘기하려면 딱 이거예요.
네. 네.
저는 그냥 어, 유성에 왔을 때 어, 아무데나 술 먹고 그 다음에 숙소 그냥 유성관광호텔 숙소에다 모셔다 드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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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뭐 증거가 있어요. 아니면 뭐 지금 같이 잔내가 있어요. 뭐 마담이 있어요.
맞습니다.
장부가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그건 제가 다 갖고 있어요.
어.
갖고 있다고 다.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증거 자료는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어요.
네.
뭐, 뭐 씨씨티비든 뭐든 이런 거 다 인터 있는 거는
와. 오.
네.
내가 나, 나 혼자 갖고 있는 거예요. 거기 가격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참고로 증거 달라고 찾아온 사람들은 다 아무한테도 안 줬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찾아온 사람들 뭐 국민의당 내에서도 찾아왔고 국민의힘에서도 찾아왔어요.
예.
윤석열 라인에서도.
와.
아, 알겠습니다. 제가 그
별의별 뭐 진짜 사람들 아유 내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전화가 왔으니까.
야.
와, 그러니까 이준석 변호사는 자신이 듣고 싶은 얘기를 딱 해준다고.
어.
예.
무슨 뭐 장부가 있겠어요, 뭐 증인이 있겠어요. 하니까 예, 정확합니다.
어.
기분 좋았지? 증거는 내가 다 갖고 있어요. <laughs> 거기서 숨을 못 쉬어.
어.
거기서 숨을 못 쉬어.
어.
근데 진짜 영화 같은 게 윤, 뭐 사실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윤석열 라인에서 이 증거 달라고 찾아왔다잖아.
어. 예.
어, 본인 말은 장모 씨는.
어, 와, 영화 같아.
야.
이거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로 투표지에 이름 올라와 있는 사람 얘기 맞죠?
올라와 있어.
이거 지금 내일 본투표장에 투표지에 인쇄돼 있는 사람이죠 지금?
지금 올라와 있어요. 맞습니다.
와.
정치유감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녹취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추린 건데 마지막에 저 장모 이 사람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내가 이준석이 이건 이제 속어라.
예.
뭐 아무튼 뭐 속어 이 성매매 두 번 시켜줬다.
어.
이 얘기를 합니다.
아, 마, 마지막에 맞아.
예, 우리가 얘기했잖아. 칠월 십일일 그리고 팔월
팔월
그리고 팔월
십오일.
십오일
십오일
어, 이 봉지욱 기자가 얘기 다 했잖아.
십삼 년도. 그러니까요.
예예.
어,
이천십삼 년도 이준석 스물여덟 살.
아 젊어 진짜 젊네.
아, 참 진짜. 그러니까 나이만 어리지
스물여덟 살.
예.
그렇지.
이게 진짜 완전 구태 정치입니다.
아. 그러네.
무슨 청년을 이준석이 대변합니까?
스물여덟 살.
진짜.
<laughs>
아 이제 펨코에서는
아,
어떻게 그때 그런.
뭐래? 이거 지금 기사 이렇게 나왔는데 펨코에서는 뭐래요?
펨코에서는 이 기사를 못 본 척 하겠지. 몰라, 나는 이제 요새는 안 들어가.
뭐, 그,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하겠죠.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아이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하겠지.
네.
그 녹취 풀로 보면 또 김철근도 이걸 도와주기 위해서인지 뭔지 몰라도 굉장히 장모 씨랑 공손하게 통화하고 이런 게
진짜.
맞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예.
지금 그 그때는
야, 펨코에 올라왔다.
뭐라고?
뭘?
이 준석이 지지자들아 매불쇼 꼭 봐라 하면서 밑에 보고도 안 믿을라나? 야, 펨코 자정작용 박수 쳐드립니다.
아, 아, 전 정말.
네.